우선 찍자.
네, 뭐요?
저 그램 어, 왔어요.
촬영이요?
찍자. 아, 빨리 오라니까?
<laughs> 간다고! 아, 간다고!
오라고. 아, 빨리 끝내라고.
<laughs> 간다고! 둘, 셋. 네. 안녕하세요. Picture Perfect 김호석.
이동환입니다.
저희 앞에 놓여있는 이게 LG 그램 십칠 인치 그램인데요. 십오 인치 노트북을 써본 적은 있는데 써본 거랑 별개로 노트북 쪽으로 아예 전문적인 지식이 없거든요. 솔직하게 써보고 사용자의 입장에서 리뷰해달라라고 요청을 하셔서 어, 저희가 이거 며칠 동안 써보고 솔직한 리뷰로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넘버원의 혁신 LG 그램 십칠.
자, 저희가 일주일 동안 각각 십칠 인치 그램을 이제 사용해보고 돌아왔습니다. 동환씨 오늘 리뷰해야 되는데 오늘 촬영 자신 있으세요?
사실 제가 이제 컴퓨터 성능에 대해서 크게 지식이 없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전문적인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긴 좀 어렵고요.
음.
해서 이제 저는 일주일 동안 십칠 인치 노트북을 직접 작업해보면서 느낀 점을 말씀드릴 텐데요.
음, 경험으로 가보시겠다.
네네.
어, 나는 공부 많이 했어.
그래?
음. 사실 이번에 이제 저희가 노트북을 리뷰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 십칠 인치 화면 때문이었잖아요.
그쵸.
어, 동환 씨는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제가 주로 이제 작업하는 프로그램들이 이제 포토샵이나 뭐 엑셀 이렇게 한눈에 여러 가지를 많이 봐야 되는 프로그램들이잖아요.
음.
화면이 크다 보니까 확실히 가독성이 떨어지는 애들이 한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포토샵도 레이어 구성하는 게 상대적으로 확실히 편했습니다.
음.
단순히 크기가 커진 것 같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인터넷으로 서핑을 할 때 헤드라인이 한두 줄 더 보이는 것도 좋았고, 이제 이게 이제 널찍한 화면으로 보니까 괜히 이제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괜히 이제 화질이 조금 더 좋아 보이는 것 같은 기분도 들더라고요.
음, 무슨 식으로 세?
왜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저도 컴퓨터 이런 거 잘 모르니까 공부를 좀 했다라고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헤드라인이 조금 더 보인다라는 말을 방금 했는데 단순히 화면이 커져서가 아니라 LG그램 십칠 인치는 이게 이제 십육 대 십의 비율의 디스플레이를 활용하고 있어요.
숫자네.
<laughs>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들 쓰는 디스플레이는 십육 대 구의 비율을 이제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아래에 더 많은 내용을 표시할 수 있다.
그쵸.
이제 요런 거죠. 그래서, 그래서 뭐 엑셀 같은 걸 할 때 셀이 더 나온다든지, 뭐 웹페이지에 헤드라인이 몇 줄 더 보인다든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동환 씨 얘기하던 포토샵 이런 데서 시퀀스 라인까지 몇 줄 더 볼 수 있다.
네. 네.
요런 뜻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비율이 다르다는 게 이제 그 아래 그 다른 비율만큼의 디스플레이가 조금 더 이제 추가가 된다는 얘기네요.
그래갖고, 음. 어, 그쵸, 그쵸, 그쵸. 이제 추가로 아까 왜 화질 얘기하셨잖아요. 선명해 보이는 것 같다고.
제가요?
어, 그 얘기 했어. 본인이 했는데 그거 같은 경우도 이제 십칠 인치 그램은 잘 들어요.
네.
WQXGA.
더블유 WQXGA.
X? 음.
욱, 욱, 욱사, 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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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욱스가.
어, 욱스가 어, 이제 요거 저도 처음 알게 된 건데, 이제 이게 full 에이치디 화면보다 한 두 배 정도 이제 정밀한 해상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램 십칠 인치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디스플레이 기술을 탑재하고 있다.
음, 욱스가를.
음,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선명한 화질을 느낄 수 있었던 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뭐 따질 것 없이 무조건 십칠 인치 써야겠네.
아, 그쵸. 어, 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것도 물론 있어. 조금 아쉬운 게 있었다면 내가 또 이제 게임 롤을 하잖아요.
그렇죠.
롤을 하는데 십육 대 구에 이제 최적화되어 있는 게임 중에서 몇몇 개는 전체 화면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요 비율 때문에 좌우 화면이 이제 조금씩 잘리고 요런 경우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네. 사실 이 광고 이렇게 보면서 이 부분이 제일 황당하다 싶어요. 이게 무슨 소리죠?
그러니까 이게 어, 타사의 십오 인치 노트북이 그램 십칠 인치랑 크기가 큰 차이가 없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타사 십오 인치의 몸통이 크기가 이제 LG그램 십칠 인치랑 크기가 차이가 안 난다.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모니터 크기가 이 인치가 차이가 나는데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해가 잘 안 가요.
어, 에이사의 그 십오 인치 노트북이 가로 길이가 삼백사십구 밀리미터고, 음, 세로 길이가 이백사십인데,
에이사요? 삼백사십구. 아우, 숫자 많이 공부해 오셨네?
어, 그러니까 잘 들어봐.
네?
그램의 십칠 인치 노트북이 가로 길이가 삼백팔십일, 세로 길이가 이백육십삼이에요.
네? 삼백팔십일.
그러니까 한 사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요 정도 차이 나는 건데, 음, 크긴 크지.
크네. 네?
근데 이제 이게 화면의 대각선 길이만 놓고 봤을 때 그램은 이 대각선 길이가 사 센티미터 정도가 차이 나는 걸 생각하면 확실히 노트북 크기에 비해서 화면은 십칠 그램이 훨씬 크다.
네? 아, 그러니까 몸통 크기 조금 몇 센치 큰 거보다 화면이 훨씬 더 넓으니까.
음. 음. 그지, 그지. 그걸
아, 그러면 십오 인치라고 했는데, 그러면 십오 인치 파우치, 그러니까 요 바구니, 그 백이죠.
음. 음.
백 같은 거에도 들어가나요?
음. 뭐 그건 나도 몰라. <laughs> 그건 공부 안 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일주일, 열흘 정도 이렇게 써봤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십오 그램, 십오 인치 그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오래 써봤는데 가장 이제 크게 느꼈던 게 뭐 디스플레이가 좋다 뭐 그런 것보다는 좀 불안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낭창낭창거려요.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낭창낭창거린단 말이에요.
음. 음.
이거 줘봐, 십칠 인치 그램.
아, 그냥 하긴 이게 더 크니까 더 불안할 수 있는 거지.
그럼 그러면은 얘는 얼마나 더 봐봐, 이게 더 낭창낭창거린다고.
음. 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게 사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음. 그치. 아, 근데 솔직히 나도 똑같이 생각했어.
아니, 되게 솔직한 마음이에요. 네.
나도 똑같이 생각을 했는데, 걸어서 이제 난 말했잖아, 공부했다고. 그래서 난 알아왔지. 요 그램 광고를 보다 보면은 밀리터리 스탠다드를 통과했다라는 말이 있어. 들어봤어? <laughs> 근데 그러니까 이게 밀리터리 스탠다드라는 게 뭐냐면, 잘 들어. 미국 국방부의 군사 표준 규격.
미국 국방, 미국 국방, 미국 국방부의 군사 표준 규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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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데 충격, 먼지, 고온, 저온, 뭐 진동, 연무, 저압, 뭐 이렇게 이런 거 등등 해서 한 일곱 가지 항목에서 모두 통과를 했다는데, 이것도 이제 찾아보다 보니까 그 모든 통과를 한 게 이 그램이 유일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슬슬 정리해야 될 때가 됐는데, 뭐 지금까지 좀 디스플레이 쪽이나 뭐 이런 쪽으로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사용하면서 디스플레이 쪽 말고 혹시 뭐 별다르게 느낀 차이점 뭐 이런 거 있었는지.
일단 업무용, 이제 호석 씨랑 다르게 저는 게임이 아니라 일을 하면서 정말 체득을 해본데, 체감을 해본 건데, 가장 크게 느낀, 느낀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엑셀을 많이 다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오호. 음. 음.
하다 보니까 이제 숫자 패드, 키보드 우측에 있는 이 숫자 배열 쪽을 제가 많이 써요.
음.
근데 이게 십오 그램과 다르게 십칠 그램은 숫자 패드 쪽이 삼 열이 아니라 사 열입니다.
어, 어, 맞아, 맞아. 그거 편했어.
응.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보시는 분들, 시청자분들이 이해가 잘 안 가실 텐데 쉽게 생각하시면은 이제 키보드 배열, 숫자 패드 쪽 배열이 일반 피씨 키보드랑 똑같다.
어. 음. 음, 어, 맞아. 그,
실제로 최근에 이제 지인분이 이제 회계 쪽 일을 하시는데 권유도 안 했는데 샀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배도 말하는 게 이제 우측에 있는 패드가 자기 업종 일하는 사람들한테 딱이다.
음. 맞아, 맞아. 근데 옆에 이게 요게 또라락 눌러 여기 새끼손가락 엔터키 탁 치는 그 맛이 있어서 나는 그램 써보니까 뭐 롤, 아까 얘기했죠.
그치. 그 말.
롤도 중옵 정도로 잘 돌아가고, 뭐 메이플 스토리, 카트라이더 이런 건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일한다 그러고 게임만 해보나?
<laughs> 아, 영상 편집도 해봤어요. 영상 편집도 해보니까 프리뷰가 가끔씩 좀 끊어지긴 하는데, 근데 뭐 무난하게, 무난하게 잘 되는 정도. 어, 십칠 인치로 해보니까 노트북 치고 화면이 넓어갖고 편집할 때 확실히 편했고, 근데 포케이 돌리니까 요 키보드 위쪽에 조금 확실히 좀 많이 뜨거워지기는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내가 좀 아는데 이제 그램은 별도의 이제 그래픽 카드 없이 내장 그래픽을 쓰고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기기들이 힘들어할 수가 있고, 그런 이제 고사양 게임을 할 때고 고사양 작업을 할 때는 울트라 기어를 쓰셔라.
음. 음, 어, 그쵸. 아, 어, 그쵸, 그쵸. 아, 그 친구도 십칠 인치가 있나요?
십칠 인치 있죠. 십칠 인치도 있고 울트라 기어는 이제 그램보다 조금 무겁긴 해요.
음.
무겁긴 한데 광고에서 말하는 것처럼 고사양의 마침 노트북이니까 그램 쓰시면서 조금 아쉬웠던 분들은 울트라 기어 모델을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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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근데 또 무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게 진짜, 이게 지금 십칠 인치잖아요. 근데 보면 진짜 가볍기는 해요. 이게 막 들고 막 이러는 데 있어서 음, 뭐 이름도 괜히 그램이 아닌 것 같고 뭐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저희가 이제 준비해본 사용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컴퓨터 지식이 좀 많았으면은 조금 더 세세하게 리뷰를 해봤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음. 음. 뭐 그런 전문적인 리뷰는 어, 그 전문가인 유튜버 분들 많으시잖아요. 어, 이제 다른 유튜버 분들 그런 영상 보시고, 오늘 영상 같은 경우 저희와 눈높이가 맞는 이제 이런 쪽으로 이제 전문가이지 않은 분들한테는 충분히 저희의 리뷰가 도움이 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둘 다 모르는 거 리뷰하려니까 이제 좀 힘든 것도 있었는데 뭐 호석 씨가 이제는 좀 공부를 하시는 것 같아서 좀.
음. 음, 저희는 다음에도 알찬 영상, 어, 더 좋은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icture Perfect 김호석.
티엔티 정보 이동환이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